여러분 사도행전 큐티 잘하고 있나요? 사도행전이 레위기보다는 그래도 좀 큐티하기 수월하죠? 그렇지만 어, 사도행전도 여러분 읽다 보면은 잘 모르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어쨌든 우리가 이번 한 달 동안은 사도행전을 큐티할 것 같은데 어, 이번 기회에 사도행전을 정말 더, 예전보다 더 좀 많이 알아가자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어, 큐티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알아야 그만큼 우리가 말씀에 대한 깊이도 은혜도 더 깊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시간에는 사도행전의 배경에 대해서 여러분 어느 정도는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배경에 대해서 짧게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. 사도행전 일 장을 보면은 그 어느 장면부터 나와요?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부터 나오죠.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이야기하는 장면부터 이렇게 나옵니다. 이때가 언제입니까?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얼마나 있었습니까? 그리고 예수님은 언제 승천하셨어요? 그리고 제자들이 그 성령을 받았었던, 성령 충만함을 받았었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언제쯤에 일어난 사건입니까? 이런 부분들 굉장히 헷갈리죠, 그쵸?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좀 정리를 해봅시다. 일단 예수님께서 언제 돌아가셨습니까? 여러분 아세요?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돌아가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 부활하셨습니다. 부활하시고 나서 바로 승천하셨죠, 그죠? 아니죠. 바로 승천하신 것이 아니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무려 사십 일 동안을 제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. 부활하시고도 사십 일 동안을 제자들과 함께 있었어요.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습니까? 하늘로 이제 승천하셨습니다. 승천하시는 장면도 이제 나오죠. 그 다음에 제자들이 성령 충만을 받았던 사건이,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 충만을 받았던 사건이 언제 있었습니까? 어떤 명절에 있었어요? 유대인의 명절이었는데 바로 오순절 때 성령 강림 사건이 있었죠. 그래서 우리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며칠 정도 있다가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났었던 것 같아요. 약 열흘입니다. 약 열흘 정도 있다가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. 왜냐면은 이 유월절과 오순절 이 사이는 약 오십 일의 시간 간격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예수님 승천하시고 약 열흘 정도 있다가 오순절 성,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났던 겁니다.
그래서 그 지금까지 우리가 큐티했던 일 장, 이 장의 배경은 바로 이렇습니다. 제가 이제 말씀을 보면서 저도 여러분과 좀 이렇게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었는데요. 어떤 거냐면 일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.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. 이렇게 말씀이 있어요. 이 말씀은 언제냐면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 안 계세요. 그리고 아직 성령 충만함을 받기 전에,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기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. 예수님 안 계시고 이들은 지금 다 모여 있어요. 그리고 사실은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죠. 왜냐면은 어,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, 예수님을 죽였던 사람들이 이 제자들도 죽이려고 할 테니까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죠. 그리고 아직 그 성령 강림 사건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. 그때 이들이 무엇을 했습니까? 그때 제자들은 다른 걸 하지 않았어요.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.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참 많이 은혜를 받았는데 어쩌면은 우리의 상황과 비슷하다는 생각도 들었어요. 왜냐면 저희도 지금 무력하잖아요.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 <laughs> 우리가 모일 수가 없어가지고 저도 지금 그래서 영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거잖아요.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너무 너무 무력해요. 지금 가장 일 년 중 가장 중요한 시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게 참 그 마음도 어렵습니다. 그쵸? 우리 힘들게 합니다. 어쩌면은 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안 계시고 대적들에 둘러싸여져 있었던 불안했던 이 제자들과 우리의 상황과 그런 면에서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때 제자들은 무엇을 했습니까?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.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. 이렇게 나와요. 여기서 기도에 힘썼다라는 말은 어, 일회적인 사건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. 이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은 지속적으로 아주 꾸준히 집착하여라는 뜻이 있습니다. 꾸준히 집착하여 기도했다라는 그 모습이 이, 이 원어의 그 모습이 담겨져 있어요. 그 잠깐만 기도한 게 아니고 어느 한 날만 몰아서 기도한 것도 아니고 이 제자들이 꾸준히 기도했었던 걸 우리가 볼 수 있어요. 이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기도 전에 이들은 꾸준히 기도했습니다. 그 기도에 힘썼습니다. 기도에 힘쓸 때 그때 바로 성령께서 오셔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고 큰 권능을 제자들이 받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.
우리가 바로 이 어려운 이때 해야 될 일이 기도하는 건 아닌가. 하나님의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통해서 권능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우리가 기도하고 있을 때 정말 신입생들을 보내주지 않을까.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만남이다, 이거는. 아니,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만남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으실까. 우리가 기도하고 있을 때 이런 희망을 좀 갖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일, 이 장 짧게 여러분 배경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저도 좀 말씀을 좀 나눴는데요. 앞으로도 어, 계속적으로 최대한 제가 이 말씀 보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들 계속 영상으로 만들어서 짧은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좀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기회가 된다면은 라이브로 이제 큐티하면서 여러분과 뭐 이제 말씀을 좀 나눌 수도 있고, 큐티하면서 궁금했던 것들 라이브로 좀 큐 앤 에이 하는 그런 시간들도 한번 좀 가져보려고 해요. 앞으로도 이 큐티 나눔으로 자주 봅시다. 샬롬.